자, 곱셈 공식 앞에 썼던 곱셈 공식을 갖다 이용해서 맨 처음에 무엇을 계산할 때, 숫자를 계산할 때 많이 쓰기도 해. 예를 들어서 29의 제곱이다. 물론 29 정도는 제곱할 수도 있겠지. 근데 얘를 갖다 이렇게 계산하면 좀 편해.
네.
30-1의 제곱이야. 그럼 얘가 a-b의 제곱하고 어떠니? 똑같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b에 플러스 b제곱이지?
네.
이런 원리대로 따지면 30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0 곱하기 1에 더하기 1의 제곱이지.
네.
그럼 900에다가 마이너스 얼마? 60에 더하기 1이죠. 841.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이게 35의 제곱이다 그러면 얘는 30 더하기 5의 제곱이죠?
네.
그럼 얘는 a 더하기 b의 제곱으로 풀어주는 거야. 그럼 a제곱 플러스 얼마?
2,
2ab 플러스 b제곱이죠? 그럼 얼마니 얘는? 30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30 곱하기 5 더하기 5의 제곱. 그럼 900에다 더하기 얼마니 그럼 얘는?
300.
300 더하기 25. 됐지?
네.
1225. 됐죠? 자, 그 다음 29 곱하기 31이다. 더 쉽죠? 얘는 30 마이너스 1에 얼마? 30 플러스 1. 요거는 a 마이너스 b에 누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b. 그럼 a제곱 마이너스 누가 되니? b제곱. 그럼 얘는 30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900 마이너스 1 하니까 899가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이런 것도 있어. 23 곱하기 25다 그러면
어,
20 더하기 3에다가 20 더하기 얼마야?
5,
5. 그럼 얘는 누구니? x 더하기 a에다가 누구야? x 더하기 b.
X 더하기 B,
그럼 얘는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ab.
A,
됐지?
네.
이래서 공식을 갖다 다 외워줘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익숙하게 써줘야 되는 것이. 그럼 얘는 얼마? 20의 제곱에 플러스 3 더하기 5에 곱하기 20 더하기 얼마? 3 곱하기 5, 15. 그럼 400에 더하기 얼마냐? 8, 2, 8, 2, 16, 160에 더하기 얼마? 15. 그럼 575가 된다. 이 얘기죠. 됐지? 이렇게 숫자를 계산할 때 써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 응용해서 두 번째 나가는 것이 분모를 유리화할 때 써주는 것도 있다. 자, 무리수에서 루트 a분의 루트 b라고 나오면 얘는 어떻게 적어줬니? 루트 a분의 루트 b에다 곱하기 누구를 해줬어?
J,
루트 a. 그럼 a분의 루트 ab가 됐지?
네.
이렇게 유리화해주는 것도 있지만 유리화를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다. 루트 a 더하기 루트 b분의 1이다. 그럼 누구를 곱할까?
어,
루트 A를 곱해? 루트 B를 곱해?
둘 다.
둘 다를 동시에. 이건 뭐야? 각각을 다 제곱해야지 없어지는 거지 이거는.
네.
그래서 여기다 누굴 곱하냐면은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를 곱할 거예요. 그럼 분자에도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왜? A 더하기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누가 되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죠.
네.
이렇게 각각이 제곱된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루트 A의 제곱에 마이너스 루트 B의 뭐가 되겠니? 제곱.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그럼 얘는 뭐가 돼?
루트
A 마이너스 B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됐지? 자, 그럼 이런 거야. 루트 2 더하기 1분의 1이다. 그러면은 루트 2 더하기 1에다 누구를 더 곱해?
루트 2.
루트 2 빼기 1. 그럼 분자에도 루트 2 빼기 1. 루트 2를 곱해서는 안 돼. 다시 생겨버려.
네.
루트 2 플러스 1에다가 루트 2를 곱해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루트 2 제곱 더하기 루트 2.
루트 2
다시 루트 2가 살아나.
네.
됐지? 그래서 이 방식은 쓰지 않는다. 앞에만 곱해주냐고? 숫자 나왔는데 앞에만 곱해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응? 자, 그럼 얘는 누가 되는 거야? 루트 2의 제곱에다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루트 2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만 남겠지. 됐죠? 자, 다시 하나. 루트 3 더하기 2에 뭐 루트 3이더라. 그럼 여기다 누굴 곱할까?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더하기에 루트 3 마이너스 2를 해주면 루트 3에 루트 3 마이너스 2가 돼버리죠?
네.
그럼 분모는 뭐가 되고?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에 3 마이너스 2 루트 3.
3.
어이, 근데 계산하니까 음수가 나와버렸지?
네.
좀 골치 아프지? 음수가 나와버렸어. 얘는 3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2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3에 플러스 2 루트 3이 돼버렸지?
네.
그래서 계산을 해줄 때 조금 수월하게 계산해주는 방법이 루트 3이다. 그러면은 뭐를 해주느냐? 큰 수를 앞쪽에다 써줘. 루트 3하고 2하고 누가 더 커?
2요.
2가 더 커. 2를 앞쪽에다 써주는 거야, 이렇게. 됐지?
네.
그럼 여기 2 마이너스 누가 돼? 루트 3. 루트 3에 2 마이너스 루트 3. 좀 수월하지, 그럼. 왜? 4 마이너스 얼마가 될 거니까. 3.
3.
양수가 되니까. 2 루트 3 마이너스 3이 될 것이고 얘는 그냥 2 루트 3 마이너스 3 이렇게 값 써줄 수 있다 이 얘기예요.
네.
됐지? 이렇게 유리화를 해줄 때 응용돼서 쓰인다 이 얘기예요. <coughs> 자, 거기 나와 있는 거 43번 하나 둘 셋 넷 됐죠? 45번 1, 2, 3 표시하세요.
꼭까지 시작. 자, 그 다음 분모의 유리화가 나왔을 때 세 개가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루트 c분의 1. 복잡하지?
네.
그럼 세 개를 갖다가 제곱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있어요. 어,
배운 적이 없어요. 각자 제곱, 제곱, 제곱할 수 있는 방법이. 자, 세 개짜리를 해줄 때는 이거는 철저하게 치환해서 풀어줘야 된다. 안 그러면 헷갈려. 루트 a 더하기 루트 b를 갖다가 x라고 치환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됐냐? X 플러스 루트 c분의 1이지. 그럼 얘는 누구를 더 곱해?
X 마이너스 루트 C.
여기다가 x 마이너스 루트 c, x 마이너스 루트 c. 됐죠?
네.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c가 되겠지?
네.
정확하게 얘기하면 루트 c의 얼마? 제곱. 이것분의 위에는 x인데 소문자로 썼네. x 마이너스 루트 c가 되겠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c분의 위에는 뭐가 됐어? x 마이너스 루트 c가 됐죠. 됐지?
네.
그럼 x제곱이 누구니?
X제곱 A 루트 A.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제곱에 마이너스 c에 위에는 뭐가 되는 거야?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마이너스 루트 c가 되겠죠. 또 한 번 해줘야 되는 거야, 유리화를. 이걸 정리하면은 식이 뭐가 나올 거야? 그걸 또 한 번 유리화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루트 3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1분의 1이다. 이걸 유리화해달라 이랬어.
네.
그럼 치환을 할 거예요. 누구를? 나는 얘를 치환을 할 거야. X라고. 그럼 루트 3 더하기 x분의 1이고 누구를 더 곱해 그러면 루트 3 마이너스 x, 루트 3 마이너스 x.
1. 루트 3 빼기
그럼 얘는 3 마이너스 x제곱분의 루트 3 마이너스 x. 자, x가 누구였어?
루트 2.
루트 2 더하기 1. 이 제곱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1이 되겠지.
네.
됐죠? 그럼 얘는 뭐가 됐니? 3 마이너스에 요거 정리하면 누가 되는 거야? 루트 2 더하기 2 루트 2 더하기 1.
루트 4.
루트 4 아니야?
네.
완전 제곱 푸는 거야.
네.
했어요? 아, 요거 이 제곱, 쏘리. 그러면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네.
요거의 제곱하면 얼마니? 2, 1. 그러면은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에서 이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이거 뭐야? 어? 혼자 이것도 여기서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
<coughs> 얼마를 더 곱해주면 돼?
루트 마이너스 1.
루트 2로 2, 루트 2만 더 곱해. <coughs> 자, 그럼 얼마니?
아,
루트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됐죠? 그럼 마이너스 4분의 루트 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2. 유리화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유리화해준다 이 얘기예요. 유리화는 복잡한 식의 응용에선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 활용. 곱셈 공식의 활용에서는 첫 번째 대입이 있어. 대입해서 풀어주는 거야. 자, x가 루트 2 플러스 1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 X 플러스 x분의 1은 얼마일까요? 이런 걸 물어봐.
네,
그럼 대입하는 거야 그냥. 자, 대입할 때는 항상 뭐 해주라고? 괄호를? 괄호를 치고서 대입해 줄 것. 가능하면 괄호를 꼭 쳐라. 안 그러면 헷갈리니까. 됐니?
네,
대입해서 꼭 풀어주는 거. 자, 이렇게 주어지는 건 간단해. 루트 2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1분의 1이야. 뭐 해달라는 얘기냐 그럼? 유리화 해달라는 얘기죠.
네.
루트 2 더하기 1에다 누굴 더 곱하면 돼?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2 마이너스 1. 그럼 루트 2 더하기 1에다가 얘는 누가 돼?
2, 2 플러스 2 마이너스
2 빼기 1. 루트 2 마이너스 1 필요 없죠?
네,
그럼 루트 2 플러스 1에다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1이니까 1은 없어지고 2 루트 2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대입해 줄 때 이런 것도 있어. X가 루트 2 플러스 1일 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의 값을 구하여라. 이런 것도 나와. 이거의 값은. 이것도 마찬가지 대입이야. 대입해주면 얼마니? 루트 2 더하기 1의 제곱. 이렇게 가로를 꼭 치란 얘기다.
네, 네,
됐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루트 2 더하기 1에 더하기 7. 가로 쳤지 내가?
네,
가로 안 치면 풀다 다 틀린다. 요거 제곱하면 루트 2 제곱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1. 뭐 한 거야 요거? A 더하기 B의 제곱 풀어준 거죠.
네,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 좀 니네가.
네.
플러스 7. 그럼 얘는 뭐가 됐니? 2, 9, 1이니까 3 플러스 2 루트 2에 마이너스 2 루트 2에 마이너스 2에 플러스 7. 두 개 없어지고 답은 8이 나오겠네요. 됐지요? 됐냐? 이렇게 식의 값을 대입해서 풀어주는 경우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니네가 또 연습을 해봐야지. 거기 나와 있는 거 47번.
시작. 활용해서 나오는 것이 첫 번째 이런 것이 있다라 그러면 두 번째, 이건 두 번째 건 지난 시간에 했어요. 뭐 복잡하면 뭐 하라고 그랬니?
치환.
복잡하면 치환하라고 그랬죠. 치환해서 풀어달라 이 얘기야. 예를 들어서 x-루트 2 마이너스 1의 제곱을 갖다가 전개해달라 이랬어. 물론 그냥 할 수도 있지. 우리 배웠으니까. 뭘 배웠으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배웠으니까.
네.
그냥 할 수도 있는데 복잡하니까 치환해버릴 거야, 얘를. X 빼기로 묶어내면 루트 2 더하기 1이죠.
네.
이거의 제곱으로. 그래서 얘를 갖다가 누구라고?
Y
A, Y, 그래 Y. 그럼 얘는 x-y의 누구야?
제곱
제곱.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야.
X Y 제곱.
x제곱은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2x의 y가 누구니? 루트 2 플러스 1. 루트 2 플러스 1이 얼마? 제곱. 됐지?
네.
그럼 얘는 얼마니? x제곱 마이너스 2 루트 2x 그 다음 마이너스 2x 플러스 요거 제곱 풀어줘야 되지 또.
네.
요거 제곱 풀어주는 건 a 더하기 b의 누구야? 제곱이지? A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니?
루트 2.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2 루트 2 더하기 1의 제곱이야. 루트 3 아니야.
네.
됐지? 이거 두 개는 계산할 수가 없어. 더하기 안 된다. 그럼 얘는 얼마가 되고? x제곱 마이너스 2 루트 2x 마이너스 2x에 요거 2죠?
네.
3 더하기 얼마? 2 루트 2. 답이야 이게. 됐어요? 자, 복잡한 식은 이렇게 치환해서 풀어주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 나와 있는 거 몇 번 해볼까? 53번에 1번, 2번, 55번에 56번, 그냥 56번. 53번하고 56번 두 개 시작. 근데 자, 세 번째 변형공식. 변형공식에서는 변형공식이라는 건 원래 없어. 곱셈공식에서 응용된 거야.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다 그럼 누가 되는 거니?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 있지.
네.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누가 되니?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누가 되는 거야? 2ab지. 이항하니까.
네.
그 다음에 또 누구도 있냐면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누가 되는 거니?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누가 됐다고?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지?
네.
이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누구도 될 수 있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가 될 수도 있는 거지?
네.
됐지? 이거 무슨 공식이야? 공식은 얼어 죽을 곱셈 공식 거꾸로 써놓은 것 뿐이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럼 니네들한테 나오는 것 중에 뭐가 중요한 거냐면은 a 더하기 b하고 a제곱 더하기 b제곱하고 ab의 관계를 잡아내는 것이 중요한 거야, 니네한테는.
네.
됐죠? 자, 그 다음 그럼 이거의 관계는 니네들이 보듯이 이런 식으로 잡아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는 a 더하기 b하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하고 ab의 관계도 중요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건 뭐냐면 이런 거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누구라고 그랬어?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플러스 3ab제곱 플러스 b제곱 세제곱이라고 그랬지?
네.
그러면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누가 되는 거니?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 묶어내면 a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들어가진다 이 얘기예요. 이게 변형 공식이야. 무슨 변형 공식은 아니죠. 물론 외워두면 어떻게 되겠어? 무진장 빠르겠지, 문제 풀 때. 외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외워놓는 거예요. 근데 굳이 굳이 외우란 얘기를 안 하겠지만은 외워두면 무진장 빠르다라는 거. 그 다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그럼 누가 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플러스 3ab에 가로 열고 a 마이너스 b로 들어가진다라는 거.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거의 관계를 잡아내는 게 중요해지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X 더하기 y가 3이라고 주어지고 xy가 2라고 주어졌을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일까요? 하고 물어봐. 자, 그럼 세 개가 관련된 공식을 니네가 찾아내야 이 얘기 머릿속에서. 그래서 곱셈 공식을 100번, 1000번을 쓰게 만드는 거야. 그럼 얘는 세 개가 관련된 공식이 누가 있냐? x 플러스 y의 제곱은 누구라고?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누구? y제곱. 얘가 얼마라고? 3. 3의 제곱이니까 얼마니? 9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xy가 얼마라고? 2 플러스 4네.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니? 5. 끝. 했지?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x 플러스 y가 2라고 주어지고 xy가 1이라고 주어졌을 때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얼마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럼. 이것일 때 이거. x 플러스 y의 세제곱은 누구니?
X 세제곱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y 플러스 3xy제곱 플러스 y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근데 누구 구하래? 이거 구하래?
네.
그것만 남겨놓고 다 이항해버리자. 그럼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누가 되는 거니? 이것만 남겨놓고 이항해버리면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x제곱 y 마이너스 3xy제곱이죠.
네.
그럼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xy를 묶어내면 x 플러스 y가 된다 이 얘기예요. 됐지? 자, 그럼 얘는 몰라. 얘는 얼마야 그런데? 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에 곱하기 누구? 얘 누구?
2.
2. 8 마이너스 하니까 2만 남겠네. <coughs> 됐죠?
네.
자, 이런 꼴로 해서 니네가 찾아내주면 된다 이 얘기예요. 거기 나와 있는 거 59번. 59번에 1, 2, 3, 4 4개.
자, 봅시다. 그 다음 나오는 거. 거기 4번 할 수 있겠어? 세 개와 관련된 공식 찾아낼 수 있겠어?
음,
어? 4번. 요거 4번.
4번이요?
어?
4번.
요거 4번 요거.
3,
어? 풀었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누가 되는 거니? 그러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z제곱에 마이너스 2에 xy 플러스 yz 플러스 gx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얼마고? 이거 구하는 거 얘는 얼마고 근데? 5의 제곱 25 마이너스 2 곱하기 7 하니까 14 빼주니까 얼마가 되는 거니? 11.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자, 그런데 니네한테 나오는 공식 중에서 몇 가지가 좀 공식처럼 안 나오는 게 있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게 골치 아픈 기라. 왜? 얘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하고 다르다라는 건 알겠지?
네.
얘 전개하면 뭐가 나오는지 보자. 이거 x제곱에 플러스 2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 맞지? 플러스 누가 나와? 그 다음 x제곱분의 1. 이거 약분돼 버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에 플러스 뭐가 돼버려? 2. 즉 여기서는 xy라는 ab라는 개념이 있어 없어? 없어요. 한 문자로 정리되면서 하나가 분수로 들어가면서 이런 꼴로 들어가진다 이 얘기예요.
네.
예? 자, 그럼 얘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이런 것부터 시작해. X제곱 마이너스 5x에 플러스 1이 0이라고 주어졌다. 자, 이것일 때 이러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하고 이렇게 물어봐. 뭐 하자고? 어떻게 하자고?
어, 옆으로, 0 쪽으로 뭘 옮기면 되지 않을까요?
성민아, 0 쪽으로 뭘 옮길까?
X제곱하고 전부 다 밑으로
x제곱 빼고 다 옮겨? 그런 다음
그다음에 그걸 이제
한번 해봐. 그지? 자, 여기에서 누구를 만들으래? 이렇게? 분수를 만들으래.
네,
그럼 니네도 분수를 만들면 돼. 어떻게 하면 얘가 분수가 나올까? 나누기 누구를 해버려? x. 나누기 x를 해버리면 x분의 x제곱에 마이너스 x분의 5x에 플러스 x분의 1이 누구야? x분의 0이 돼버리는 거지?
네,
그럼 이거 하나 약분되면서 누구 남고? x 마이너스 5 더하기 x분의 1은 당연히 다 0이겠죠.
네,
됐죠? 그럼 x 더하기 x분의 1이 얼마니? 5야. 저거 구하래. 그럼 x 더하기 x분의 1을 뭐 해버려?
제곱.
제곱해버리면 25가 됐어. 제곱해버리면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25가 되겠지. 약분되면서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그럼 누가 되는 거니? 23이 되겠죠. 됐지? 이런 꼴로 해서 풀어주는 경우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